오늘 본문은 나와 있는 것처럼 성전에서 찬양을 담당하던 이 찬양대를 다윗이 구성해서 운영했다는 그런 기록입니다. 여러분, 성전 예배에서 제사만큼이나 빠질 수 없는 것이 찬양입니다. 여러분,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는 예배인데 예배에는 찬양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또 이 다윗 자신이 어떤 사람입니까? 수금을 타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던 사람이었고, 또 그의 시편을 보면 항상 어떤 상황에서나 다윗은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성전 예배에서 이제 찬양대를 조직해서 운영했다는 것은 어쩌면 지극히 당연한 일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1절을 보면 다윗은 이 레위 지파 가운데서 특별히 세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 이 세 사람을 찬양대 책임자로 세우게 되고 그 집안 사람들이 악기를 연주하면서 신령한 노래를 부르게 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1절에 보니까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 헤만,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그러니까 이 세 사람을 찬양대 책임자로 세우고 그 자손들, 그 자녀들, 아들들이겠죠. 구별해서 섬기게 하되 어떤 섬김을 했는가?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악기를 잡고 신령한 노래를 하게 했다. 여러분, 이 신령한 노래라는 표현이 2절에도 보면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했다. 3절에도 보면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했다. 이 신령한 노래, 신령한 노래 세 번에 걸쳐서 나오는데 그 앞에 여러분 1이라는 숫자가 있고 그 숫자에 대한 해설이 밑에 여러분 그 25장 제일 밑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히브리어로 이 신령한 노래는 예언을 뜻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예언이란 말은 뭔가 하면, 예언은 여러분 뭐 앞으로 될 일을 미리 알려주는 이런 것을 우리가 세상에서는 예언이라 하지만, 성경적으로 또 우리 신앙적으로 예언이라고 하면 그것은 앞날을 알려준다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에게 깨닫게 해주고 깨우쳐주는 것을 우리가 예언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 찬양대가 부르는 이 찬양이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예배자들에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는 그런 신령한 기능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예배 찬양의 세 가지 기능이 나옵니다. 3절에 보면요, 뒷부분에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그랬죠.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에 이제 첫 번째 하나님 찬양, 우리가 <clears throat> 예배 시간에 부르는 찬양은 첫 번째 기능이 뭡니까? 하나님께 대한 감사.
우리가 예배 시간에 찬송을 부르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찬양, 그러니까 하나님을 높이는 것. 우리가 이 예배 시간에 찬송을 부르는 걸 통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위대하십니다. 하나님 거룩하십니다. 하나님 참 전능하신 정말 고마우신 분이십니다 하고 하나님을 높여 불러서 칭송하는 것을 우리가 찬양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첫째는 감사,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그 위대하심을 높이는 것이고, 세 번째 기능이 뭡니까? 예언. 그러니까 예배자들이 그 찬양을 부르고 듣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깨닫게 되는 그런 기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도 예배 시간에 찬송 없는 예배를 우리가 생각할 수가 없지요. 찬송을 늘 부르는데 이 찬송의 세 가지 기능을 우리가 잘 생각하면 좋겠어요. 첫째는 뭡니까? 하나님께 대한 감사. 우리가 찬송 부를 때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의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날 구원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날 창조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 삶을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찬송을 올려드려야 되고, 두 번째는 찬양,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위대하십니다. 하나님 거룩하십니다. 하나님 존귀하십니다. 하나님 정말 그 섭리와 지혜가 정말 뛰어나십니다. 이걸 하나님 정말 우리가 높이 칭송하면서 그렇게 올려드리면서 우리가 찬송을 불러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세 번째 기능을 오늘 잘 생각하면 좋겠어요. 예배 시간에 찬양을 우리가 찬송을 부를 때 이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뜻을 듣고 깨달으려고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배 찬송의 기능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우리가 찬송 부르면서 깨닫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뭐 설교를 들으면서도 하나님 뜻을 깨닫지만 특별히 찬송 부를 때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것 아니요 은혜였소, 이런 가사를 부를 때 마음속에 하나님의 그 음성, 아 그래, 하나님의 뜻 그렇구나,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는 것을 찬송 부르는 중에 감동을 받고 우리가 깨닫게 되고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이게 예배 찬송의 기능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마음에 참 근심이 있고 염려가 있고 걱정이 있어서 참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왔는데 예배 중에 이 찬송을 부른다면 너 근심 걱정 말아라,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이 찬송을 부르는 중에 마음속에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는구나, 하나님 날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시는구나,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구나. 이걸 우리가 찬송을 부르는 중에 마음으로 깨닫게 되고 감동을 받게 되고, 그럼 마음이 여러분 감격스럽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의 여러 체험 가운데 찬송 부르는 중에 찬송 중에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찬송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찬송 중에 하나님의 그 말씀을 깨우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우리 지금까지 신앙생활의 경험에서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근데 이게 사실은 찬송의 기능이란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신령한 노래, 신령한 노래, 신령한 노래 세 번에 걸쳐서 다윗이 찬양대를 조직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래서 신령한 노래를 부르게 했다. 이 말은 이 성전 예배에 여러분 찬양대 숫자가 288명이라고 나와요. 한 300명쯤 되는 찬양대. 근데 그 뒤에 보면 한 4,000명 되는 찬양대가 나와요. 이게 이제 돌아가면서 찬양하긴 했지만, 여러분 이 웅장한 찬양이 확 성전 예배에서 울려 퍼질 때 사람들이 그 가사를 듣고 함께 찬양하는 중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오늘 우리가 예배 시간에 여러분 찬송 부를 때 이 세 가지 기능을 잘 기억합시다. 하나님께 감사, 하나님 찬양, 그리고 찬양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뜻을 깨닫게 되고 깨우치게 되는 이런 예언적 기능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 부를 때 마음을 다해서 정말 집중해서, 그래서 여러분 에베소서에 보면 마음으로 노래하고 영으로 노래하라 그러죠. 이게 집중해서 찬양을 하면, 여러분 찬양 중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만큼 혹은 또 설교를 들을 때만큼 어쩌면 더 큰 감동을 우리가 마음속에 받게 되는데, 이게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예배 찬송의 은혜이다. 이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면서 우리가 앞으로 찬양할 때, 찬송 부를 때 이런 찬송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찬송을 올려드릴 때 찬양 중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다윗의 찬양대를 보면 오늘 이 본문 우리 뒤에 9절 이하에는 반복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읽지는 않았는데, 가만히 보면 한 가지 참 부러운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아버지의 지휘로 그 아들들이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3절에 보면 여두둔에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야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므이와 하사바와 맛디디야 여섯 사람이니 아들 6명이 있었는데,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아버지가 지휘를 하면 자녀들이 여섯 아들이 수금을 잡아서 신령한 노래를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을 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고, 6절에도 보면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 전에서 노래했다. 그렇게 되어 있고, 9절 이하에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가만히 보세요. 다 반복이 됩니다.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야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12명이요. 셋째는 삭굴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넷째는 이스라니 그의 아들들과, 계속 여러분 그의 아들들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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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들. 그러니까 이게 레위 지파니까 여러분 가족 단위로 모였겠죠. 그런데 아버지가 지휘를 하고 그러면 그 아들들이 악기를 잡고 함께 찬양을 부르면서 하나님을 섬겼다. 참 여러분 이게 귀하고 아름다운 모습, 부러운 모습 아닙니까? 이것은 온 가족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에 헌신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우리 예배도 이렇게 온 가족이 다 함께 아버지의 기도에 맞춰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아버지의 선창과 아버지의 지휘에 맞춰서 온 가족들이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여러분 이렇게 이런 가족 공동체를 우리가 이루어서 예배할 수 있다면 얼마나 복되고 얼마나 행복한 가정이겠습니까? 우리가 성전 예배와 성전 찬양을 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런 찬양, 이런 예배를 기뻐 받으신다는 뜻을 말씀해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전에 우리가 온 가족 예배를 드릴 때 사실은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은 우리 그때 찬양대석에 우리 목사님, 목사 가정들 비롯해서 여러 가정들이 앉아서 그 여러 가정들이 함께 하나님 찬양하는 그런 찬양대 역할을 하면 좋겠다. 처음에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 연습도 잘 안 되고 뭐 그래서 우리 뭐 목사 가족들만 찬양을 했습니다만은 가족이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 시간에 함께 찬양을 하고 헌신하고, 이게 성전 예배의 전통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도 이런 예배와 이런 찬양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그 찬양을 얼마나 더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까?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예배. 그래서 하나님 가정예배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가장되는 아버지 혹은 또 어머니가 인도하고, 그래서 기도하고, 또 자녀들이 함께 앉아서 하나님 말씀을 같이 봉독하고 함께 그 예배 인도자인 아버지나 어머니의 그 인도에 따라서 함께 하나님 찬송하고, 그런 가정예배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또 온 가족이 주일 예배당에 다 같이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 바라보면서 이런 찬송을 부르고 함께 앉아 기도하고 함께 예배한다면 여러분 이 모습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쁘게 받으시겠습니까? 사실은 예배가 온 가족 예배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온 가족 예배 다 함께 모여서 함께 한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향한 예배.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침에 찬양대에 대한 이 말씀을 우리가 잠시 읽고 묵상을 했습니다. 우리의 찬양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높여드리는 찬양뿐만 아니라 우리의 찬양을 집중하는 것을 통해서 찬송 시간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이런 은혜가 우리 찬송 중에 있게 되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고, 또한 가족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예배했던 이 모습을 오늘 우리가 보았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가족과 자녀들의 신앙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함께 나와서 예배하고 찬양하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하면서 이 아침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